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단 말이야. 통계를 하면 항상 기본적으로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 근데 평균 얼마고? 삼백오십이고 표준 편차가 오. 이렇게 재고. 이렇게 일단 써놓고 문제 접근해라고. 그런데 자, 몇 개씩 뽑았어? 네 개씩 한 세트를 뽑았어. 그죠? n이 얼마다? 사다. 그렇다면 자, 네 개씩 뽑은 한 묶음에 그거의 어떤, 그거의 뭐야? 분포는 어떻게 되는데? 평균은 똑같잖아. 그렇지 않아? 이거 뭐고? 이십오를 뭐로 나눈다? n분의 시그마 제곱 맞지? 그게? 기억나지? 그러니까 뭐에? 이분의 오의 전체 제곱. 그럼 이건 이제 필요가 없는 거지. 어, 모집단의 분포는 필요가 없는 거고, 이거 가지고 하는 거 아이가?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고? <clears throat> 평균이 지금 삼백오십인데
이게
네 개잖아. 그럼 뭐로 나눠야 되는데? 사로 나누면 되지 뭐. 사로 나눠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저거 하면 그 이상으로 그냥 그냥
아, 예. 그래서 성준아, 이게 올라.
네.
잠깐만, 저, 저, 이제, 우리 왜? 그제, 그, 어, 그거를 뭐로 나눠서?
씨.
어, 사로 나눠서 범위 잡아가지고 하면 된다.
네.
천삼백구십, 천사백이십을 사로 나눠가지고 범위 나오잖아, 그제? 이게 표준 편차가 된다는 거지, 그제?
음,
요거. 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도 크게 문제 없지?
음,
오케이? 십오 번 문제 뭐 점과 평면 사이 거리하고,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어, 공간도형 문제에서 구와 평면과의 관계, 이 그림을 이렇게 잘 그리는 거.
네.
자, 이서부터 이까지 얼마고 루트 삼이 돼야 원넓이가 삼 파이 될 거 아니야. 요거 루트 삼. 높이 얼마는 모르지만 요거 반지름 길이 얼마고, 요거 반지름 길이 이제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는 여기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얼마 돼야 되는데?
이,
음, 일 되면 되나? 어, 일 되면 되겠네, 그죠?
네.
오케이. 그래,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칠 번.
나 십칠 번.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빼버리니까 <laughs> 할 게 없다. 자, 그 십칠 번을 보면은 십칠 번에 봐라. 운전면허 소지자, 비소지자가 있고, 그러고 어, 이십사 명 어느 대학교에서 뭐 A조, B조 이렇게 했잖아, 그제?
뭐야?
어, A조, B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아,
자, 그런데 어, 어쩌고 저쩌고 이제 표본 비율, A조의 이제 표본 비율의 분포가 정규분포를 이룬다. 이렇게. 어, 얼만데? 소지자니까 오분의 삼이지, 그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데? 이게 P 햇의 분포가, 그죠? 이게, 야들아, 잘 읽어보면 A조 스물네 명을 이미 추출해서 스물네 명을 몇 번 추출했노? 라고 물어보면 너는 한 번 할래? 무한히 많이 할래? 무한히 많이 한 거야.
아, 그렇구나.
이게 분포를 이루잖아. 분포를 이룬다는 건 대상이 한 개만 있어서 안 된다고. 그런데 단 한 번 하는 거는 뭔데? 한 번 해가지고 뭐 할 때? 모집단의 비율을 추정할 때는 한 번만 한다 그랬잖아. 그죠? 이거, 이거하고 똑같잖아. 모집단이 있어. 지금 항상 각 통계에서 강조한 게 뭔데? 모집단은 이 원소가 무한 모집단이라 이렇게 무한의 원소가 많은데 여기 n개 뽑아가지고 이거 표본 평균 엑스 원 바, 또 n개 뽑아가지고 표본 평균 엑스 투 바, 무한히 많아서 얘네들이 자 정규 분포를 이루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시그마 제곱 n 이렇게 하더라. 그제? 많이 뽑아야 대상이 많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분포를 이룰 거 아니야. 대상 한 개 가지고 무슨 분포를 이뤄. 그러니까 어 지금 A그룹과 B그룹, A조, B조, A조도 A조의 비율이 어, 정규분포를 이루는데 뭐 이게 이제 요거 뭐야? 어. 이게 소지자 비소지자 비율이 삼 대 이니까 소지자 오분의 삼이지. 오분의 삼이 뭐 비율이야? 표본 비율이야? 오분의 삼이 뭐 비율이지, 그제?
응.
그러니까 모 비율, 모집단이 있는데 여기에 삼이 있고 여기 이가 있단 말이야. 그 삼분의 그 오분의 이가 이거 저기 소지자 아이가 모 비율이다, 그제? 그 표본 비율의 분포는 모 비율에다가 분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 분산이. 분산 까먹으면 안 되지, 이게. 뭐, n분의 뭔데, 이거?
그렇지.
피큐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될 거야.
어.
이걸 까먹으면, 이걸 까먹으면. 못하는 거야.
오래됐잖아. 맞아, 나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제 빨리 <laughs> 다시 생각해내라고, 이제. 문디가 시작이니까. 자, 요게 이제 n이 얼마고, 이게 이십사냐? 이십사분의 오분의 삼, 그리고 오분의 이에 이게 제곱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음, 이것도, 여기도 P has 정규분포. 이거 없다고. 이것도 오분의 삼이죠, 그죠? 야는 얼마를 뽑았는데? 구십육 명 뽑았죠, 그죠? 여기에 오분의 삼, 오분의 이에 이렇게 제곱 이렇게 가, 가지는 거예요. 한 번 더 정리해볼까? 이거 얼마 되는데? A그룹은 얼마 되는데? A그룹.
P의 해시 정규분포 이게 오분의 삼하고 이거 얼마고?
네.
어, 백분의 일이가 그러면은 백분의 일, 그럼 이건 전부 십분의 일의 제곱이 되나? 이렇게 됩니까? 맞아요?
네.
어. 그럼 B그룹은 얼마 되는데?
이십,
아, 이십분의 P hat 이렇게 해서 얘는 역시 여기 오분의 삼하고 이십분의 일에 이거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렇지? 어, 이렇게 돼. 자, 그런데 A그룹과 B그룹 이렇게 있는데 있잖아요. 뭐냐면 조원이 반 이상이 운전면허 소지할 확률을 구하라 이 말이지. 그러면은 뭐를 구하라? P. 어? P의 해시 이분의 일 이렇게 되라 이 말이다. 무슨 말 알겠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P 해시 많이 있다. 허벌나게 많은데 그것의 평균은 요렇게 되고 연마 요거는 표준 편차예요. 그죠? 맞지? 그지? 이게 뭐의 분포란 말이고 P hat의 분포인데, 분포인데 여기가 얼마고 여기가 오분의 삼인 거야. 평균이. 근데 뭐보다 이분의 일, 이거 영 점 육, 이거 영 점 오니까 영 점 이렇게 있겠지, 그제? 여기가 이분의 일, 요가 이거, 그제? 이거, 이거 이상 될 확률을 구하라, 이 말이지. 맞아? 이걸 갖다가 뭐로 바꿔? 뭐로 바꿔? 저걸로 바꾸지? 표준화 시키잖아. 내가 뭐라 하더라? 이거 차가 시그마 Z? 그냥 해보자, 또. 원진이 한 번도 안 했는데. 그, 표준화 시키니까 P hat 마이너스 얼마?
어, 이거,
오분의 삼을 뭐로 나눈다? 십분의 일로 나누는 게 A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Z가 될 거고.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얼마? 오분의 삼을 십분의 일로 나누고, 임마 이거는 Z가 되고, Z가 뭐보다 큰 같은데? 자, P. 자, 여기 얼만데? 계산 여기, 여기 얼마고, 여기, 요 Z값 얼마고, 여기 Z값.
음, 네.
어? 나오지? 그렇지? 예, 그거 이상 하면 되고. 그러니까 B도 똑같이 하면 되고.
네.
알았지? 어, 요렇게 자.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이제 생각 안 나면 이제 골치 아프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한 번씩 너가 보름에 한 번씩 이렇게 자꾸 봐줘야 돼. 알았지? 아, 이거 기본이 뭡니까? 기본 필요 없어. 그냥 너가 저 다 옛날에 머릿속에 잠재의식 속에 약간씩 들어있기 때문에 통계는 완벽하게 알 필요 없어. 식만 세아내면 돼. 그건 무조건 맞아야 돼.
네.
알았어? 무조건 맞아야 돼.
네. 네.
그냥 머릿속에 선생님 얘기했던 거 다 저번에 이런 거 얘기했는데 얼마나 길게 얘기했노? 근데 그걸 다 기억할 필요는 없다니까. 아, 이렇게 흘러간다. 그거만 하면 너가 문제 다 푼다니까. 통계는 있잖아, 그제? 통계 풀, 틀리면 있잖아, 그제? 진짜 뒤져. 그 다음에 대학 갈 자격 없어요. 십구 번에 뭐, 십구 번에. 십구 번에는, 그, 아니, 이거는, 하키스틱 아이가? 가에가 뭐, 가에 뭐 들어가야 되겠니? 가에.
K 플러스.
맞죠? 가에 엔씨의 K 플러스 일에 엔씨의 K 이렇게 하니까 얘는 지금 뭐가 되는데? N 플러스 일 C의 K 플러스 일. 이거 일단은 바로 돼야 됩니다. 이거, 이거 바로 공식이 바로 기억돼야 된다. 에? 어디 알고 있니, 이거? 알고 있지? 혹시 모르면 그냥, 그냥, 그냥 이게, 이렇게 엔씨의 R 더하기 엔씨의 R 마이너스 일은 N 플러스 일 C의 R, R, 이렇게. 저기, 그, 하키스틱 책, 이건 무조건 항상 외, 외워놔야 돼. 기억해놔야 돼. 이게 뭐다, 이게? 아, 이거 두 개 더한 거, 이거 두 개 더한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이거 두 개 더한 게 밑으로 내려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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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죠? 길게 얘기할 건 없고. 나에가, 나에 들어가야 될 게 뭐니? 자, E에, 봐봐라. 내가 항상 얘기한 게, 사분의 x 플러스 일. 확률 변수 사분의 x 플러스 일의 평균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분의 x 플러스 일에 대해서 여기에다, 앞에다가 뭐를 취해주고, 시그마 뒤에다가 뭐를 취해주고, 확률, P, 뭐, 어, 그죠? X의 확률. 확률 곱하라는 거 아니야. 이, 이거의 평균을 구하라. 앞에 시그마 뒤에 확률. 어? 그럼, 자, 그, 나에 봐봐라. E의 사분의 x 플러스 일은 삼에서부터 십팔까지. 그러면 나에 들어가야 될 게 그냥 이거 들어가면 되라고, 막. 사분의 k 플러스 일, 확률 변수 k 플러스 일. 그럼 끝이야, 그냥 쭉 내려가. 무슨 말했어? 이게 사, 그럼 E에 이제 사분의 x 플러스 사분의 x 플러스 일. 이마 이거는, 어? 그죠? 사분의 일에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사분의 일이 뭐가 됐으니까? 사가 됐으니까 이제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죠. 이십 번은 오피 벡터, 오큐 벡터 이런 건, 자, 자, 여기 구가 하나 있고 중심이 있고 구가 하나 있고 중심이 있잖아, 그죠? 맞지, 그죠? 그럼 여기 원점이고 여기는 지금 A점 아이가?
음,
뭐 A, A, 일, 이, 이 맞지, 그죠? 그럼 얘 오피 벡터, 오큐 벡터 이렇게 해서 이거의 두 벡터의 합의 최소값. 생각을 해봐. 이거, 이거 뭐, 이렇게 그 반대 방향이 되면 안 되나?
하고 생각 반대로
이렇게 이제 원의 중심을 지나게, 그냥 오피 벡터, 오큐 벡터. 이거는 마이너스 일, 이거는 플러스 일. 일이네, 그냥. 그냥 일이야, 그냥.
진짜 삼이라 그래.
그제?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 응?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가 얼만데?
이.
삼이잖아, 삼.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가 왜? 일, 이, 니까 삼이니까 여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요거는 이가 되고 반지름 길이가 일이니까 맞지? 그죠? 여기 역방향으로 이제 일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일 이렇게. 어, 그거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 이십오 번, 지연이 이십오 번 다 까쳐먹단다. 잘한다. 확률 변수 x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확률 변수 x가 영에서부터 이까지니까 영에서부터 이까지라. 그럼 일 차 함수의 x니까 확률 밀도 함수가 이지랄 하면 되나? 확률 밀도 함수가 음수가 될 수가 없지. 항상. 늘. Every time.
왜? 아, 맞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확률은 이렇게 진행해야 돼. 그리고 넓이가 이거 어떻게 돼야 되는데? 와, 어렵다. 일이지, 일. 어, 며칠 전에 한번 설명했잖아. 정말. 여기가 얼마인데 여기가 이잖아. 그럼 여기 이 얼마 되면 이 이에 되네. 이거 넓이 얼마인데? <clears throat> 이분의 일에 이에다가 이, 이 곱하기 이거 일이 되니까 결국은 A는 얼마가 돼? A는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자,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네. 자, 여기가 얼마고 여기 일이지. 그럼 이분의 일 여기서 이분의 일 여기서부터 이까지 요 넓이 구하라 이 말 아이가. <clears throat> 맞지, 그죠?
아, 그냥 넓이 구하는 거구나.
확률 구하는 게 넓이 구하는 거다, 그죠? 한 번씩 진짜 완전 가 지연이 싸움 너무 황당하게 만든다. 우리가 정규분포, 저 문디 콧구멍 같은 거 하시네. 정규분포 여기에서 여기까지 확률 구하라. 이거 넓이 구하는 거 아이가? 넓이 구하는 거. 이거 넓이잖아. 이 콧구멍 아이가.
쌤, 저 저때 잤나봐요.
수시로 자니.
<laughs> 지금 기억이 없다.
수시로 자니. 아. 아니, 선생님 기억해놔. 이건 넓이잖아, 넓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높이가 사실은 <clears throat> 이거 노, 높이가 일이죠. 그러면 이게 일이, 이게 이고 이게 일이니까 그럼 이거의 절반이 요거니까 요게 이분의 일, 요거 사분의 일이잖아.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 요거 한다.
네.
그 다음에 이십육 번에 자, 아, 이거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x제곱에다가 더하기 x 더하기 이. 그럼 쉽게 주면 될 건데 꼭 이렇게 줘가지고 엿먹인다, 그죠? 이거의 역함수가 그냥 에프엑스 역함수가 하면 될 거를 그렇게 하면 너무 쉽잖아. 이거의 역함수가 지엑스라 이렇게 했을 때 지 프라임 이를 구하라는 거지.
응.
그러면 야하고 이 함수하고 서로 역함수잖아. 그럼 합성하면 뭐 돼? x, y가 x.
응.
그럼 이거 합성한데 이렇게 합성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임마 이거 전부 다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지.
응.
어? 두 함수가 서로 합수, 역함수래. 그럼 f에 이에 지엑스 마이너스 이, 어? 그죠? 입맛 쏙 들어가서 얘가 얼마 되는데? 자기 자신 항등함수 되는 거야, 이거. 그래서 이제 이거, 이게 이제 미분하는 거지. F'에 이에 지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어, 이 지 프라임 x다. 그죠? 안에 있는 거 미분하잖아. 안에 있는 거 미분해서 밖에 나, 나오니까 이 지 프라임 x equal 일인기라. 됐죠? 근데 여기다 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를 집어넣으라 했으니까 F'에 이에 G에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G'의 이는 일인데 이거 모르잖아. 이거 이 G의 이를 모르니까 그럼 여기 이 집어넣으면 되네, 고마. 집어넣어봐라.
음,
어? 여기 얼만데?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니까 F에 이, G에 이, 아, 이 마이너스 일이 요거에 마이너스 일이 얼만데? 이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임마가 얼마가 들어가야 되겠노? 여기 얼마가 들어가야 전체가 이가 되노? 일 들어가면 되지. X가 마이너스 이분들부터 크나 했으니까. 그럼 야 일 들어야 돼. 일, 일, 일. 그럼 야가 일 돼야 되니까 G의 이는 얼만데? 일 되지, 그지?
음,
야가 일인 거지. 그지? 그럼 야는 얼마인데?
음,
F prime 일이잖아. 그래서 F, 아, 여기 이 어디 있구나. F prime이 얼마? 일 곱하기 G prime의 이는 얼마? 자, 이분의, 이분의, 요거 이분의. 맞지, 그지? 이거 미분해가지고 이제 뭐, 일을 집어넣어라, 이 말이야.
음, 음,
그치? 그 얘기다.
어,
음, 역함수 미분이다, 그제? 역함수 미분. 항상 역함수 미분은 원래 함수 f하고 역함수하고 합성하면 x가 되고, 이거 미분하면 f'의 gx 곱하기 g'x가 미분해서 일 되고, 요거 알았지? 많이 항상 이용하더라. 정말 돈 많이 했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포물선의 정의, 포물선의 정의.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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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서로 대칭되게 돼 있다, 그죠? 그런데 읽어보면 두 포물선이 L을 기준으로 해서 서로 대칭되는데, 어, F가 요 교점이 초점이래, 그죠? 어, 이게 초점이란다. 그럼 이게 초점에는 요 밑으로 똑같은 거리만큼 내려와서 이게 준선이 생길 게 있을까, 이거? 그렇지 않나?
음,
그리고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가 이거 기준으로 봐봐라. 이 포물선 기준으로 봤을 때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하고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하고 서로 어때요? 같잖아, 그제? 그럼 요 거리를 A라고 잡으면 요 거리를 A라고 잡아. 그럼 이 거리 얼만데? 이에이 아이가. 그럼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도 이 거리가 같으니까 이거 이에이네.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데? 이분의 일에 이거 곱하기 이거네. 끝났네.
음.
그제? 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서부터 이까지 얼마고? 사에이 곱하기 이서부터 이까지 얼마인데? 이에이는 그 넓이가 얼마라 했네? 삼십육. 이렇게 하면 A값 금방 처리가 된다고. 이십팔 번 보자. <clears throat> 자, 이십팔 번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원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로그 함수가 이렇게 하나 그려져 있고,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하고, 음, 그리고 이 정도 같니? 이거 X축에 평행한 거 맞아? 피큐가 맞아요? 어, 맞고, 여기도 평행하고, 그죠? 그랬을 때 여기에서 살짝 어, 내려와서 이것도 Y축에 평행한 거 맞지? 이렇게 됐네, 그지? 이거 좀 크게 그려야 되는데 이상해졌다. 근데 여기가 세타고, 근데 삼각형 에이티알, 에이알티, 여기가 A고 여기가 R이고 여기가 T고 이렇게 되겠네. 일단 이 점의 좌표를 뭐로 잡아야 되는데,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를 이렇게 잡아야 되고, 임마 여기는 y equal ln x, 연마 요거는 y equal 마이너스 ln x 맞지, 그제? 절대값이니까, 그제?
음. 어.
맞나? 음, 마이너스 ln x다. 자, 요렇게 만들어 놓고, 요렇게 만들어 놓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하는 것은 이거의 x좌표 그리고 요거의 y좌표 돼야 되겠지?
음.
여기 무슨 좌표니? y좌표가 일단은 사인이니까 어, 여기에 뭔가를 집어넣어가지고 이 점의 y좌표가, 그럼 이 점의 y좌표가 얼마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사인 세타잖아.
아, 아,
사인 세타인데 집어넣어서 사인 세타는 이에 사인 세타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지, 그죠?
음. 음.
그리고 알파 집어넣으라고 하면 알파 ln 알파 ln 알파가 사인 세타니까 바로 구할 수가 있을 거야, 그지?
음.
자, 여기는 뭔데? 여기는 x좌표가 여기 뭐고? 코사인 세타가 그죠? <laughs> 여기에 코사인 세타이가 맞나? 그러면은 요거 t의 좌표는 어, 코사인 세타 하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ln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겠나? 근데 이제 코사인 세타가 당연히 이게 이제 일보다 작으니까 야가 ln 코사인 세타가 음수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겠지 뭐. 이게 자체가 음수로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삼각형의 그 정보를 다 알았으니, 그 좌표를 다 알았으니까, 자, 요렇게 요렇게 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어, 써보면, 넓이 S는 이분의 일에다가 이점의 좌표에서 일 다 빼니까 이거 뭐가 되는데, 이의 사인 세타 마이너스 얼마고? 아, 요거 일 곱하기 높이는 얼마고? 자, 여기 마이너스 주고 그냥 ln의 코사인 세타 이러면 되나? 높이.
음.
맞죠?
음.
근데 이제 여기 뭘 나눠라 그랬잖아. 세타 세제곱으로 나눠라 그랬지?
음.
그렇지. 세타 세제곱으로 나눠라 그랬는데, 그래도 보면 이거는 뭐 우리가 분모 분자에 사인 세타를 하면 될 것 같은데, ln의 세타가 코사인 세타가 문제가 되네. 그쵸? 요거 때문에 잘 안 풀렸을 것 같아.
음.
맞지, 그죠? 근데 어째, 어쨌거나 세타가 영으로 가면, 세타가 영으로 가면 야는 일이 될 테고 ln의 일은 제로가 될 테고, 이게 제로야, 그죠? 자, 여기 그냥 사인 세타 하나 주면 이거 제로 가는 속도, 요거 제로 가는 속도 같으니까 요마 요거는 분명히 일이 되는 거는 맞는데, 맞지?
음.
여기 이제 뭐야, 세타의 세제곱이 남아있네 지금. 그럼 여기 이제 일단 처리가 되고 세타를 이쪽으로 하나 주고 여기 두 개 남기고 여기를 세타를 하나 준다 치면 여기 두 개 남기고 이것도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세타 제곱이 남았고 코사인 세타 남았잖아, 그죠? 연상을 해봐, 생각을 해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하고 세타 제곱하고 세팅이 되잖아.
음.
근데 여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없잖아. 그렇지?
음.
자, 다른 거, 이거, 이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처리돼버렸으니까, 세타 제곱분의 ln의 코사인 세타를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어줘 봐봐. 자, 일 플러스 무한소로 만들어줘 봐봐. 일 플러스 무한소로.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일 플러스 무한소는 뭔데? 일 플러스 세타가 제로니까 요거 무한소잖아. 그죠? 일 플러스 무한소. 아, 씨. 쌤 맨날 얘기한 거. limit, 어, x가 제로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무한소. 그러니까, 아, 요, 요거부터 항상. 음.
limit x가 제로로 갈 때 x, 에이, 진짜로, 씨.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 일 플러스 무한수의 역수, 그죠? 일 플러스 무한수의 역수. 맞나?
음.
그런데 지금은 ln이니까 일 플러스 요거하고 요거하고 제로로 가는 속도가 같은 게 분모가 있어야 되잖아. 제로로 가는 속도 얘기하는 거야. 제로로 가는 속도. 어.
음.
그러니까 여기 뭐 있어야 되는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어줘라. 요거하고 요거 같게 만들어줘라.
음.
알았어요? 이게 제로로 가잖아. 그럼 요것도 제로로 가잖아. 이게 제로로 가잖아. 이거 제로로 가잖아. 맞죠? 그럼 여기도 당연히 뭐 해준단 말이고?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음.
요거 요거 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이거 만들어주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 그죠? 뭐이 어떻게 풀었는데?
저는 그 마이너스 나오면 코사인 세타가 시컨트 세타가 플러스 탄젠트.
아, 그래도 되겠다. 어, 그래도 돼. 어, 그래도 되겠네. 자, 요렇게. 근데, 자, 일 플러스 무한소, 일 플러스 무한소. 아, 요거 참. 음, 알았죠? 요거 적어놓고, 풀이도 나중에 너도 또 확인도 해보고, 알았죠? 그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제로 간 속도하고. 그러니까 풀이 방이 다 다를 수도 있어. 어차피 요건 얼마고, 어차피 그러니까. 요건 얼마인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음.
제일 앞에 아까 마이너스 있었지? 그럼 처리 다 된 거야, 에?
음.
알았지? 처리가 된 거라. 자, 그 다음에. 끝났지?
음.
그, 이십팔, 이십구 번하고 삼십 번을 풀어보니까, 선생님 풀어봤거든. 풀어봤어요. 나 이거 풀어봤어. 선생님 항상 너가 하기 전에 어느 정도 풀어보잖아. 근데, 삼십 번은 너무 어렵고, 그리고 이십구 번도 사실은 좀, 좀 어려워, 이게. 이십구 번도. 이십구 번도 좀 어려워. 모의고사 풀고 났을 때 너희가 뒷마무리를 갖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투자한 시간이 어, 진짜 좀 영향가가 있는 경우가 있고 영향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안 봐버리잖아, 그죠? 그냥 끝났어.